요즘 티비로는 정규방송보다 유튜브나 넷플릭스 많이 이용하시죠? 그렇다 보니 요즘은 화면 크고 화질 좋은 티비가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에서 최고 수준의 초특가 할인을 하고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삼성전자의 스마트 티비인데요. 오늘은 온라인 최저가로 판매 중인 삼성전자 포케이 네오 큐엘이디 지티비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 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게 되실 겁니다. 현재 무려 오십이 퍼센트 할인하고 있거든요. 삼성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가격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구만 구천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즉시 할인을 무려 이백오십만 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신 분은 추가 카드 할인 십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할인을 다 적용하면 사백구십구만 원짜리 삼성 스마트 티비를 이백삼십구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입니다. 남들보다 절반 가까이 싸게 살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삼성 티비는 여러 브랜드의 티비 중 구매 만족도가 가장 높은 제품입니다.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판매량이 많아 할인 변동이나 재고 소진이 빠르게 되는 편이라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티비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해상도입니다. 보통 티비 해상도는 K, 팔 케이가 대부분인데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같은 공간 안에 색상을 표현하는 점이 몇 개나 들어가느냐의 차이입니다. 칠십오 인치 티비 안에 색상을 표현하는 점이 풀에이치디는 이백만 개, K는 팔백만 개, 팔 케이는 삼천삼백만 개가 들어있습니다. 같은 공간이라도 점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좀 더 화사하고 선명한 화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요즘 대세는 포케이 큐엘이디 팔 케이가 더 좋지 않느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지금 팔 케이를 지원하는 영상이 많지 않기 때문에 팔 케이 티비 구매하셔도 제대로 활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상도는 포케이로 가시는 게 현명한 소비를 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크기입니다. 티비는 크면 클수록 좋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거실 크기에 맞춰 티비 사이즈를 고르는 것이 좋은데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크기는 이십 평에서 이십오 평대 아파트는 칠십에서 칠십오 인치를, 삼십 평대 이상은 팔십 인치 이상의 대형 티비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화질과 기술입니다. 요즘에는 단순히 크고 선명한 화면을 넘어서 어떤 기술이 적용되었는지가 티비 선택에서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특히 퀀텀 미니 엘이디 기술이 적용된 네오 큐엘이디 티비는 기존 엘이디 훨씬 우수한 명암미와 색 표현력을 자랑합니다. 일반 엘이디 티비의 사분의 일 크기밖에 안되는 미니 엘이디 백라이트로 사용되어 더 정밀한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이로 인해 어두운 장면에서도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즐기실 수 있습니다. 티비를 구매하실 때 앞서 말한 부분들은 살펴보시면 좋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네오 큐엘이디는 어떨까요? 이 제품은 퀀텀 프로세서 포케이가 탑재되어 있어 에이아이 딥러닝 기술을 통해 저화질 콘텐츠도 포케이 수준으로 upscaling 해줍니다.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는 물론 케이블 티비나 지상파 방송도 더 선명하고 깨끗한 화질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퀀텀 미니 엘이디 기술은 기존 엘이디 마흔 배 작은 미니 엘이디를 사용해 정밀한 밝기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화면의 어두운 부분은 더 깊고 진한 블랙으로, 밝은 부분은 더 선명하게 표현됩니다. 실제로 에이치디알 콘텐츠를 시청할 때 일반 엘이디 티비와는 차원이 다른 화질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영화나 자연 다큐멘터리를 보실 때 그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티비의 또 다른 놀라운 기능은 오티에스, 화면 속 움직이는 물체의 위치에 따라 소리가 함께 움직이는 기술로, 예를 들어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동차가 지나간다면 소리도 함께 이동합니다. 이를 통해 더욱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Q 심포니 기능을 통해 삼성 사운드바와 연동하면 티비 스피커와 사운드바가 함께 작동해 더 풍부하고 입체적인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영화관에서만 경험할 수 있었던 사운드를 이제 집에서도 느껴보세요. 마지막으로 이 티비는 타이젠 오에스를 기반으로 한 스마트 허브를 통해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웨이브 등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티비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티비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기존 오엘이디와의 차이점 보이시죠? 이렇게 좋은 티비를 무려 이백육십일만 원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시간도 돈도 아끼는 지혜로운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